오늘 이 말씀의 초입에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풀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사귀며 살아가십니까? 정말 사귀며 살아가시나요? 일부 예배 때와는 다른 반응에 제 마음이 너무나 기쁘고 흡족합니다. 혹시나 몰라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주님과 진짜 사귀며 살아가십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화내지는 마시고요. 자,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주님과 온전하게 사귀며 살아갈 수 있을까? 자, 가장 먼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이 빛이라는 진리를 우리가 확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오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다시 한번 따라하죠. 하나님은 빛이시라. 사도 요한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그 본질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라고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칠 절 말씀도 함께 한번 읽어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저기 빨갛게 칠해놓은 행하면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페리파토멘이라고 읽고 발음합니다. 이 페리파토멘의 사전적인 의미는 근처에 있다, 가까이에 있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저 부분만 다시 번역하게 되면 우리가 빛 가까이에 행하면, 우리가 빛 근처에 있으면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빛이신 그 하나님 근처에 있어야만, 주님께 가까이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야만 우리는 주님과 사귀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과 친합니다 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존재와 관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빛 가까이 있다라는 이 말은 죄 안 짓고 살아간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죄를 안 짓고 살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목사님, 저 이번 주에는 죄 요만큼도 안 지었습니다 하시는 분 있습니까? 없어요. 목사님, 저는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 한번 내려보세요.
다 내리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부서지기 쉬운 흙으로 지음받은 그런 사람이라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필연적으로 죄 앞에 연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빛 가까이 살아간다라는 말은 죄 안 짓고 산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빛이신 주님께서 나를 조명하실 때에 내 죄가 드러나면 그 죄를 부끄러워하거나 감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자백하고 회개하면서 어린 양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해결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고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간다라는 놀라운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굉장히 중요해요. 해결함을 받는 것과 감추며 살아가는 인생은요, 그 삶의 내용과 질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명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죄를 감추는, 죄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감추지 마시고 빛이신 주님께 드러내어서 해결함을 받고 나아갈 수 있는 건강하고 정결하고 깨끗한 우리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재미있는 것은 이 사도 요한이 본문에서 만일 우리가 라는 이 표현을 써서 이 조건절을 네 번에 걸쳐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그 부분만을 떼왔는데 화면을 보고 우리가 육 절, 팔 절, 구 절, 십 절 연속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육 절 시작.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고 어둠에 행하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팔 절, 구 절, 십 절. 자, 집에 가서 그 뒷부분 읽어보시고요. 자, 이 네 개의 조건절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내가 어둠 가운데 사느냐, 빛 가운데 사느냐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죄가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말하는 분들은 필연적으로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둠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나의 실상을 내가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깜깜하니까 안 보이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도 죄악된 모습이지만 세상 묻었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빛이신 주님께서 나를 면면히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앞면만 조명하지 마시고 뒷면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께 조명받지 않는 면이 하나도 없게 하여 주시어서 나의 죄가 감춰지지 않게 하시고 드러나게 하시고 드러날 때 어린 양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지는 은혜가 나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맛을 보는 사람들이 진짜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가 고기를 잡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그의 닫혔던 영안이 열렸다라는 것을 성경이 상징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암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분이 나의 구원자이고 이분이 빛이라는 그 진리를 베드로가 깨달았을 때에 베드로가 가장 먼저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주님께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굉장히 심각하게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고기 많이 잡게 해주셨네요. Oh, thank you. 다음에도 고기 많이 잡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자신의 그 연약함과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요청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시간 빛이신 주님께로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넘쳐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쳐다볼까? 여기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면면이 주님께 어떻게 조명받을 수 있을까? 예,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깨어있는 제일교회 성도들, 믿음의 정도를 걸어갈 수 있는 제일교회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죠. 빛이신 주님 가까이 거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사귐을 가지려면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우리의 죄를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이 주의 전에 달려나와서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담력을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구원받았는데 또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할까요? 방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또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요. 죄를 자백하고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듣고 계신 거 맞죠? 네, 죄를 자백하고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용서하시고 또 어린 양의 보혈로 여러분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은혜를 이 예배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선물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의 부흥의 역사는 회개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회개할 때에 하나님이 오세요. 회개할 때에 성령이 임재하십니다. 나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할 때에 우리의 죄악된 옷이 벗어 던져져 버리고 성령께서 새 옷으로 여러분들을 입혀주신다는 진리를 반드시 삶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믿는 사람이 왜 그래? 너 믿는데도 나와 똑같구나. 여러분, 이렇게 실력 없이 살지 마시고요, 믿는 사람답게 구별되게 정말 주님과 가까이 딱 붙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게 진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백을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야, 그 자백하고 회개하는 거 누가 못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러분, 잘못하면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쉽게 사과가 되십니까? 저는 그런 분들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죄송하지만 특히 이 한국 사회는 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연로해지면 연로해질수록 자신들의 죄를 쉽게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제가 본 보편적인 어른들의 모습이 그래요. 부부싸움하고 나서 아, 여보, 내가 좀 심했네, 내가 잘못했어 라고 먼저 사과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뭐 한두 명 계시겠지만 이게 사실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교통사고를 내가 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짜증부터 나지, 어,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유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 사실 눈 씻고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죄를 자백하는 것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사울과 다윗의 예를 들어서 한번 더 깊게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사울과 다윗은 똑같이 죄를 지었던 사람이에요. 먼저 사울을 우리가 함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셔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명령하세요. 아말렉을 완전히 뿌리 뽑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어린아이까지 죽이고 짐승들까지 다 죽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요. 그런데 사울 왕이 이렇게 보니까 짐승들이 살찌고 너무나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짐, 짐승을 전리품으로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말렉의 왕도 살려둬요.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보세요. 자신의 죄가 팝업됐잖아요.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울 왕은 자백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핑계를 댑니다. 이 백성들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 살찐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내가 몰래 빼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을 버리신다라는 겁니다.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돼요. 여러분, 죄질로 따지면 사실 다윗이 더 심한 죄를 지었습니다. 자신, 자기의 충신의 아내를 간음하고 나의 죄가 드러날까봐 충신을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똑같이 사울왕과 같은 방법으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꼬집으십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달랐다는 거예요. 나의 죄가 수면 위로 드러나고 나의 죄가 죄임을 인정하게 됐을 때에 다윗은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내가 여호와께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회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회개는요, 그냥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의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공개적으로 회개하는 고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시편 삼십이 편과 시편 오십일 편이 바로 다윗의 회개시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윗을 다시 사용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시간, 이 예배 시간 감춰 놓았던 죄가 있다면, 아니 어두운 구석이 있다면, 뭔가 하나님 앞에 보이기 꺼려했던 그런 영역들이 있다면 빛이신 주님께 조명받으시고 완전히 해결함을 받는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죠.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한국교회가 무너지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왜 성도들이 무너지는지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어, 목회자들이 죄를 짓고 죄를 회개하지 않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손가락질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죄를 짓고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오고 예수의 피로 씻지 않는 그 작업을 건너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종교생활로 변질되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할렐루야. 신앙생활 하실 거면 제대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스스로 잘 알아요. 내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인지 아니면 가인과 같은 그냥 형식적인 예배인지를 누구보다 내가 더 잘 안다라는 것이죠. 침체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머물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조명하실 때, 깨닫게 하실 때, 목사의 입을 통해서 그것이 찔림으로 찾아올 때에, 다른 가족들이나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읽는 중에 그게 죄임을 깨닫게 하실 때에 반드시 예수의 피로 씻어내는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제일교회가 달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짜가 되지 마시고 흉내만 내는 자가 되지 마시고 진짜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빛 가운데로 살아가는 것이 참 기쁜 일이라는 것이에요. 먼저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교만하지 않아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왜? 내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절대로 교만하지 않아요. 그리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빛 근처에, 빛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갑니다. 용서하며 살아갑니다. 용서가 헬라어로 에페이에미라고 읽고 발음을 하는데, 이 에페이엠의 사전적인 의미는 떠나보내다 라는 뜻이에요. 한번 저를 따라할까요? 떠나보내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용서할 수 없는 죄가 내 마음 안에 들어오잖아요. 에페이엠이. 그걸 내 마음에 두지 않고 떠나보내는 게 바로 용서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그 칼날과 같은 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면 그것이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온통 난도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아름다운 속사람이 완전히 어그러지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요셉, 요셉이 그 대표적인 예죠. 형들한테 얼마나 지독한 일을 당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옷을 벗겨서, 빨개 벗겨서 누가 여러분들을 어? 노예로 팔아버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 때문에 내가 다른 집 종살이하고 식모살이하고 십수년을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요셉은 그 비수와 같은 죄악이 내 마음에 들어왔을 때에 그것을 내 마음에 머무르게 두지 않았어요. 에페이엠이 나에게서 떠나보내게 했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사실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발 그렇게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영국의 화가이자 작가였던 샬롯 엘리엇이라는 한 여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십 대 때부터 굉장히 주목받았던 그런 예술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십 대 때 한참 작품 활동을 하다가 나이 삼십이 됐을 때, 얼마나 젊은 나이고 얼마나 한창 때고 얼마나 예쁜 나이입니까? 갑자기 질병이 찾아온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암 같아요. 질병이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프잖아요. 모든 것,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할 수 없는 지경이 되니까 굉장히 사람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매사에 어, 이렇게 비, 비평적이 되고 반항적인 성격으로 변해갔다고 합니다. 아빠가 너무 걱정돼서 자신의 친구였던 말란이라는 목사님을 집으로 초청을 해서 이 자녀를 만나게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몸이 아픈데 내가 관심 없는 얘기하면 짜증이 납니까? 납니까? 짜증 나잖아요. 근데 자꾸만 말란 목사님이 나를 앉혀놓고 나는 관심도 없는, 들어본 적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를 하고 예수의 보혈 얘기를 하고 아파 죽겠는데 나보고 죄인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듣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엇이 말란 목사님한테 버럭 화를 내면서, 아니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목사님, 나 아파요. 아파요. 그만 얘기하세요. 자, 그런데 말란 목사님이 포기하지 않고 이 엘리엇의 손을 꽉 붙잡고 이렇게 얘기하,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니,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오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짜증으로 가득했던 그녀의 마음에 목사님의 이 한마디가 화살처럼 날아와서 푹 하고 꽂힌 거예요.
그 순간 엘리엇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빛으로 조명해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내 죄가 깨달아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그 진리가 막 체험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즉시 바닥에 앉아서 한 편의 찬송시를 쓰게 됐다고 해요. 이런 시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찬송가 이백팔십이 장입니다. 여러분, 이 찬송가의 영어 제목은 Just As I Am 이라는 제목이에요. 이 찬양이 왜 유명하냐면 세계적인 부흥사로 잘 알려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집회 때마다 항상 이 찬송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되돌아오는, 회귀하는 기가 막힌 역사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 중에 목사님, 저 죄인이에요. 저 과거를 들춰내면 너무 창피해요. 목사님, 어떻게 저의 인생은 이렇게 기구한지 모르겠어요. 저 그거 꽁꽁 감추고 있어요. 내가 어떻게 주님 만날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빛이신 주님 가까이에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을 향한 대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빛으로 조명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연약함이 드러날 때에 예수의 보혈로 그 연약함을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의인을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에요. 연약한 사람들, 죄인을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예수를 올바로 알아가는 것, 믿음의 정도를 걸어가는 것, 그리고 종교 생활이 아닌 신앙생활하는 것, 어, 주님과 친밀해지고 주님 가까이에서 떨어지지 않으려는 성도의 몸부림을 치는 것, 이것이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교회와 성도들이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영적인 본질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의 피, 이것이 구시대적인 발상이 아니에요. 날마다 예수의 피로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깨끗하게 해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만한 그릇이 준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저를 따라합니다. 새 포도주는 더 크게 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따라하면 안 주고 싶어. 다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왠 줄은 아시죠? 이 포도주가 숙성되면서 낡은 가죽 부대에 담으면 이 낡은 가죽 부대가 찢어지기 때문에 항상 새 포도, 새 가죽 부대에 포도주를, 새 포도주를 담아야 돼요. 하나님의 새 은혜도 깨끗한 여러분들 그릇에 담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빛 가운데 주님 가까이, 주님 근처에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십시오. 그리고 빛으로 여러분들을 날마다 면면히 조명받아서 여러분들 인생의 어두운 구석 하나도 없게 되기를 바라고, 정말 주님의 참된 자녀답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제일교회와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